이제 나를 뉘다. 헤밍웨이. 그날 밤 우리는 방바닥에 누워 있었다. 나는 누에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누에들은 선반에서 뽕잎을 갉아먹었다. 밤이 새도록 갉아먹었고 뽕잎이 뜯겨 나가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잠들고 싶지 않았다. 어둠 속에서 눈을 감고 자신을 놓아버렸을 때 영혼이 몸을 빠져나가는 경험을 한 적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경험을 한 건 한밤중에 폭발이 일어났을 때였다. 그때 나는 내 영혼이 날아가 바깥을 떠돌다가 돌아온 느낌을 받았고 그 후로 오랫동안 그렇게 밤에 잠들지 못하며 살고 있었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으려 해도 밤이 되어 잠이 막 들리는 순간이면 영혼이 떠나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엄청난 노력을 기울여야 그것을 멈추게 할 수 있었다. 지금은 영혼이 정말로 빠져나가는 건 아니라고 믿지만 그 여름 그날 밤에는 영혼을 두고 실험을 하고 싶지는 않았다. 당시 나는 깨어있으면서 무언가에 몰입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고 있었다. 그 중 한 가지가 어릴 적 송어 낚시를 하던 모든 강들을 떠올리며 그 강들을 따라 마음속으로 낚시를 하는 것이었다. 통나무들의 아래쪽, 강 기슭의 굽이들, 깊은 수렁과 맑고 얕은 물길들에서 때로는 송어를 잡고 때로 놓치며 아주 세심하게 낚시를 하는 것이었다. 정오에는 낚시를 멈추고 점심을 먹었다. 강에 걸쳐진 통나무 위에서 혹은 나무 아래 높은 방죽에서 아주 오랫동안 점심을 먹으며 강물을 내려다보았다. 담배통에 미끼로 쓸 벌레를 10마리만 담아왔기에 그걸 다 써버리면 벌레를 찾아다니기도 했다. 삼나무에 해가 가려 풀 하나 돋지 않은 축축한 강둑을 파헤치는 건 무척이나 힘든 일이었지만 그래도 벌레 한 마리 찾지 못하는 때가 허다했다. 하지만 늘 무엇이든 미끼로 쓸만한 것을 찾아냈다. 한 번은 습지에서 미끼를 하나도 찾지 못해 잡아놓았던 송어를 잘라 미끼로 쓴 적도 있었다. 가끔은 습지의 풀이나 양치식물 아래에서 벌레들을 찾아내기도 했다. 딱정벌레도 있었고 풀줄기처럼 긴 다리를 가진 벌레들도 있었다. 오래된 썩은 통나무 안에는 애벌레들도 있었는데 긴 갈색 머리의 하얀 애벌레는 낚싯바늘에 고정되지 않아 차가운 물속에서 떠내려가 버리기도 했다. 통나무 아래에는 나무 진드기들과 거기로 들어오기 무섭게 땅속으로 파고드는 지렁이도 있었다. 한 번은 오래된 통나무 아래에서 나온 도룡뇽을 미끼로 사용한 적도 있었다. 도룡뇽은 무척 작고 말끔하며 날렵한 데다 색깔도 예뻤다. 녀석은 조그만 발로 낚싯바늘에 매달려 있으려고 애썼다. 그걸 본 뒤로는 다시는 도룡뇽을 미끼로 쓰지 않았다. 귀뚜라미 역시 낚싯바늘에 꿰었을 때 보인 행동 때문에 더 이상 쓰지 않았다.
강물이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초원을 지날 때면 마른 풀에서 메뚜기를 잡아 미끼로 쓰기도 했다. 그 메뚜기를 강물에 던지면 메뚜기가 잠시 물 위에 빙그르르 돌 때 송어가 솟구쳤다가 사라지기도 했다. 가끔은 그런 상상 속 낚시를 네다섯 개 강을 옮겨다니며 하기도 했는데, 가능하면 강 본류 가까운 곳에서 시작해 흐름을 따라 내려가면서 낚시를 했다. 낚시가 너무 빨리 끝나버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다면 강 전체를 다시 훑었다. 강이 호수와 만나는 곳에서 출발해 상류로 거슬러 올라가며 내려올 때 놓쳤던 송어들을 모두 잡을 기세로 덤볐다. 어떤 밤에는 그렇게 떠오르는 몇몇 강들이 너무도 흥미로워 마치 눈을 뜨고 꿈을 꾸는 것만 같았다. 그 강들이 내가 실제로 낚시를 한 적이 있는 강인지 그렇다고 착각한 강인지 헷갈릴 때도 있었다. 나는 그 강들 모두에게 이름을 붙여주었고 상상 속에서 그곳으로 가려고 기차를 타거나 몇 마일을 걷기도 했다. 하지만 어떤 밤엔 상상 속의 낚시를 할 수 없었다. 그런 밤이면 눈을 뜬 채 기도문을 중얼거리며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려고 애썼다. 그것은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었다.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을 기억해내려면 우선 내가 기억하는 최초의 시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했다. 그러면 내가 태어난 집의 다락방과 그 방 대들보에 매달려 있던 양철 상자가 떠올랐다. 한때 아버지와 어머니의 웨딩 케이크가 담겨있던 상자가, 뱀을 비롯한 여러 동물들의 표본이 담긴 병들도 하나하나 떠올랐다. 아버지가 어릴 적에 수집한 것들이었다. 병 속의 알코올 일부가 휘발되어 몇몇 표본들은 색이 허옇게 변해 있었다. 그 최초의 시간부터 시작해 기억을 떠올리다 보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등장했다. 그들 모두를 위해 기도를 하다 보면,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 성모송과 주기도문을 외우다 보면 긴 시간이 흘러 마침내 동이 트곤 했다. 그렇게 날이 훤히 밝은 후에야 나는 잠이 들 수 있었다. 나는 참전하기 직전까지 내게 일어난 일들을 모두 기억해내려고 애썼다. 내 기억이 닿을 수 있는 최초의 곳인 할아버지 집 다락방에서부터 시작해 전쟁에 이를 때까지 처음부터 다시 차근차근 훑으면서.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뒤 우리 가족은 그 집을 떠나 어머니가 설계하여 지은 새 집으로 이사를 가기로 했다. 새 집으로 가져가지 못하는 많은 것들이 할아버지 집 뒷마당에서 불에 태워졌다. 다락방에 있던 병들은 불 속에서 열기에 휩싸여 요란한 소리를 내며 터졌고 병 속에 남은 알코올 때문에 불길이 치솟았다. 뱀도 그렇게 태워졌다. 하지만 그 기억 속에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오직 물건들 뿐이었다. 심지어 누가 그 병들을 불에 태웠는지도 기억나지 않았다. 나는 사람들이 나타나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을 때까지 기억의 걸음을 계속 옮겼다.
어머니는 늘 새 집을 깨끗이 청소했고 정돈도 열심히 했다. 한 번은 아버지가 사냥여행을 떠났을 때 어머니가 지하실을 윤이 반짝반짝나게 청소하고는 있어서는 안 될 물건들을 모두 밖으로 꺼내 소각했다. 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와 마차에서 내려 말을 묶었을 때 집 곁의 길에서는 여전히 무언가가 타고 있었다. 나는 아버지를 맞으러 나갔다. 아버지는 내게 엽총을 건네주며 불을 바라다 보았다. 저게 다 뭐냐? 아버지가 물었다. 지하실 좀 치우고 있어요, 여보. 어머니가 현관에서 말했다. 어머니는 아버지를 미소로 반겼다. 아버지는 불 쪽으로 가서 무언가를 발로 차서 끄집어내더니 몸을 굽혀 그것을 집었다. 그리고는 내게 말했다. 부지깽이 좀 가져올래, 닉? 나는 지하실로 가서 부지깽이를 가져왔고 아버지는 그 부지깽이로 아주 조심스럽게 제 속을 뒤져 돌도끼와 가죽을 벗기는 돌칼, 화살촉을 만드는 도구들, 사금파리들, 여러 개의 화살촉들을 꺼냈다. 하나같이 불에 타 시커멓게 변하고 갈라져 있었다. 아버지는 그것들을 길가의 풀밭에 늘어놓았다. 그 옆엔 아버지가 마차에서 내릴 때 던져놓은 가죽 케이스에 든 엽총과 사냥 주머니들도 놓여 있었다. 총과 주머니들을 집 안으로 가져갔니? 그리고 신문 좀 갖다 줘. 아버지가 말했다. 어머니는 집 안으로 들어간 뒤였다. 나는 엽총과 사냥 주머니를 들고 낑낑거리며 발걸음을 옮겼다. 그것들이 자꾸 다리에 부딪혔다. 한 번에 하나씩 들고 가. 아버지가 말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고 가지 말고. 나는 사냥 주머니들을 내려놓고 엽총만 안에 들여놓은 뒤 아버지의 사무실로 가서 신문 더미에서 신문 하나를 가지고 나왔다. 아버지는 끝이 검어지고 깨진 석기들을 신문지에다 내려놓고는 한꺼번에 쌌다. 상태가 제일 좋았던 화살촉들이 모두 깨져버렸어. 아버지가 말했다. 아버지는 종이에 싼 그것들을 들고 집으로 들어갔고 나는 사냥 주머니 두 개가 놓여있는 풀밭에 잠시 서 있다가 그것들을 들고 들어갔다. 그 일에 대한 내 기억 속에는 두 사람이 있었고 그래서 그 일을 떠올릴 때면 그 두 사람을 위해 기도하곤 했다. 하지만 때때로 주기도문조차 기억나지 않는 밤들도 있었다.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까지만 기억나서 몇 번이나 처음으로 되돌아가도 그 이상은 외울 수가 없었다. 그런 밤들에는 결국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다른 일들을 시도할 수밖에 없었다. 세상 모든 짐승들의 이름을 떠올리고 다음에는 새와 물고기들의 이름을 떠올리고 다음에는 국가와 도시들의 이름을, 다음에는 온갖 종류의 음식 이름을, 다음에는 내가 아는 시카고의 모든 거리들의 이름을 기억해 내려야 했었다. 아무것도 기억할 수 없을 때는 그저 가만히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아무 소리도 들을 수 없었던 밤도 있었는데 어떤 밤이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불빛이 있으면 잠드는 게 두렵지 않았다. 밝으면 영혼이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되도록 불빛이 있는 곳에서 밤을 보내려 했지만 대부분의 밤은 눈을 뜨고 지새우다가 녹초가 되어서야 잠들 수밖에 없었다. 가끔은 너무 졸려서 잠들기도 했지만 그건 바깥이 어둡다는 걸 모를 때였고 알고서는 결코 잠들지 못했다. 그날 밤 나는 누에 소리를 듣고 있었다. 밤이면 누에가 잎을 먹는 소리가 아주 선명하게 들렸고 나는 눈을 뜬 채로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방에는 한 사람이 더 있었고 그 역시 나처럼 깨어 있었다. 나는 오랫동안 그가 내는 소리를 유심히 들었다. 그는 나처럼 조용히 누워있지 못했다. 조용히 깨어있는 연습을 나만큼 많이 하지 못했기 때문이리라. 우리가 누워있는 곳에는 짚이 깔려 있어 그가 움직이면 바스락 소리가 났다. 하지만 누에는 그 소리에도 놀라지 않고 쉼없이 먹어댔다. 그곳은 전선에서 7km 떨어진 곳이었다. 바깥의 밤의 소리들은 어둠이 들어찬 그 방 안의 조그만 소리들과는 달랐다. 방 안의 남자는 조용히 누워있으려 애썼지만 다시 움직이고는 했다. 나도 움직였다. 나도 깨어있다는 걸 알리려고. 그는 시카고에서 10년을 살았는데 1914년 가족들을 만나러 갔다가 징집을 당하게 되었다. 그는 영어를 할 수 있었기에 내게 전령으로 보내진 것이었다. 그가 귀를 기울이고 있다는 걸 알았기에 나는 다시 담요 안에서 몸을 움직였다. 잠이 오지 않나 봅니다, 시노리오 중위님. 그가 물었다. 그렇군. 저도 잠이 오질 않네요. 무슨 일 있나? 모르겠습니다. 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기분은 괜찮은가? 괜찮습니다. 기분은 좋습니다. 그냥 잠을 이룰 수가 없어요. 잠깐 얘기라도 나눌까? 내가 물었다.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빌어먹을 곳에서 무슨 얘기를 나누죠? 여긴 아주 좋아. 내가 말했다. 그렇죠? 그가 말했다. 좋아요. 시카고에 있을 때 얘기나 해보게. 내가 말했다. 그거요? 전에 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결혼하게 되었는지 얘기해보게. 그것도 말씀드렸어요. 월요일에 받은 편지 말이야. 부인에게서 온 거였나? 그럼요. 아내는 틈만 나면 저한테 편지를 보내죠. 거기서 돈도 잘 벌고 있습니다. 자네가 돌아가기 딱 좋은 곳이겠군. 그렇죠. 아내가 잘 꾸려가고 있습니다. 돈도 많이 벌고요. 우리 얘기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잠에서 깨지는 않을까? 그럴 리 없어요. 돼지처럼 자고 있지 않습니까? 전 저렇게는 안 되는데 신경이 예민해서요. 소리를 낮추게 내가 말했다. 담배 한 대 하겠나? 우리는 어둠 속에서 능숙하게 담배를 피웠다.
담배를 많이 안 피우시더군요, 시노려 중위님. 그래, 거의 끊었다고 봐야지. 몸에 좋을 게 없죠. 장님은 연기를 볼 수 없어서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난 그 얘기 안 믿네. 저도 엉터리 같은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말했다. 그냥 어디서 주워들은 얘기예요. 돌아다니는 얘기란 게 다 그렇죠 뭐. 둘 다 입을 다물고 나는 누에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저 우라질 누에 소리 들립니까? 그가 물었다. 씹어대는 소리요. 흥미로운 소리지. 내가 말했다. 그런데 중위님은 무슨 일로 못 주무시는 겁니까? 도무지 주무시는 걸 못 봤어요? 저하고 지내는 동안 밤마다 못 주무시더군요. 나도 모르겠네, 존. 내가 말했다. 지난 초봄부터 밤마다 잠을 설치게 되는군. 제가 꼭 그렇습니다. 그가 말했다. 전 이 전쟁에 끼어들지 말았어야 했어요. 저도 신경이 날카롭거든요. 좋아지겠지. 그런데 중위님은 왜 참전하게 되셨습니까? 나도 모르겠네, 존. 당시엔 참전하길 원했나 보지. 원하셨다고요? 그가 말했다. 그거 참 황당한 이유네요. 큰 소리로 얘기해서는 안 되네. 내가 말했다. 저들은 돼지처럼 자요. 게다가 영어도 못 알아듣지 않습니까? 우라질. 저들은 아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전쟁이 끝나면 우리 미국으로 돌아갈 텐데. 중위님은 뭘 하실 겁니까? 신문사에서 일자리를 구해볼 생각이네. 시카고에서요? 아마도. 브리즈번이란 사람이 쓴 글을 읽어보셨나요? 아내가 그 사람 글을 아직도 오려서 보내줍니다. 읽어봤네. 만나기도 했습니까? 아니, 하지만 그를 보기는 했어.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멋진 작가죠? 아내는 영어를 읽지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집에 있을 때랑 똑같이 신문의 사설과 스포츠면을 오려서 보내줍니다. 애들은 어떻게 지내나? 잘 지낸답니다. 딸 하나는 이제 4학년이 됐어요. 저한테 애들이 없었다면 전 중위님의 전령이 되지 못했을 겁니다. 계속 전선에 머물러야 했겠죠. 자식이 있어서 다행이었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애들이 다 괜찮지만 사내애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딸만 셋이고 아들이 없거든요. 괜히 신경이 쓰여요. 잠을 좀 청해보지. 아닙니다. 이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완전히 깨버렸어요. 그렇지만 중위님이 주무시지 않는 건 걱정이 되네요. 괜찮아질 걸세 좀. 중위님처럼 젊은 분이 잠을 못 이룬다는 건 좀 좋아질 걸세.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좋아지셔야죠. 잠을 자지 않고 어떻게 버텨요? 걱정거리라도 있나요? 마음에 걸리는 거라도? 없네, 존. 그런 거 없어. 결혼을 해야 합니다, 시노려 중위님. 그럼 걱정거리가 사라지죠. 모르겠네. 결혼을 하세요. 돈 많은 멋진 이탈리아 여자를 고르세요. 원하면 어떤 여자건 고르실 수 있을 겁니다. 중위님은 젊고 좋은 훈장들도 받았고 잘생겼으니까요. 부상도 두어 번 당했고.
이탈리아 말을 잘 못하잖아. 그 정도면 훌륭해요. 그리고 빌어먹을 말이 무슨 상관입니까? 얘기 같은 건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결혼하세요. 생각해 보겠네. 아는 이탈리아 여자들 좀 있죠. 그렇죠? 물론. 그럼 그 중에서 가장 돈 많은 여자랑 결혼하세요. 이곳 사람들 가정교육하는 걸 보면 모두 좋은 아내가 될 겁니다. 생각해 보겠네. 생각하지 마시고 결혼을 하세요, 시노리오 중위님. 알았네. 남자는 결혼을 해야죠. 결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남자라면 모두가 결혼을 해야죠. 알았다니까. 내가 말했다. 잠깐이라도 눈을 붙여보세요. 네, 시노리오 중위님. 잠을 청해보죠. 하지만 제 말을 기억하세요. 기억해두지. 내가 말했다. 이제 눈 좀 붙이세요, 존. 그러죠. 그가 말했다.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 시노리오 중위님. 집단 위에 깔린 담요 안에서 그가 몸을 뒤척이는 소리가 들렸다. 잠시 뒤 그는 아주 조용해졌고 나는 그의 고른 숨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는 코를 골기 시작했다. 나는 한참 동안 그의 코 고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그 소리가 그치자 누에가 잎을 갉아먹는 소리에 귀를 기울였다. 그들은 쉼없이 갉아먹어 잎들을 떨어지게 했다. 그날 밤 후로 나는 새로운 생각거리를 갖게 되었다. 어둠 속에서 눈을 뜬 채 누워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여자들을 떠올리게 된 것이다. 그들이 내게 어떤 아내가 될지도 생각해 보았다. 너무나 흥미로워 한동안은 송어낚시도 생각나지 않았고 기도문을 외울 생각도 나지 않았다. 하지만 결국 나는 다시 송어낚시로 돌아왔다. 내가 아는 모든 강들은 다시 생각할 때마다 늘 새롭게 떠오르는 것들이 있었지만 여자들은 몇 번 생각하고 나니 새로운 게 없고 모두가 비슷하게 느껴질 뿐이었다. 그래서 여자 생각은 그만두고 말았다. 기도문은 지속적으로 외웠고 아주 가끔은 존을 위해 기도를 드리기도 했다. 그와 그의 동기들은 10월 공세 이후 모두 제대해서 떠났다. 나는 기뻤다. 그는 내게 큰 골칫거리였기 때문이다. 몇 달 뒤 그는 나를 보러 밀라노의 병원으로 찾아왔는데 그때까지도 내가 결혼하지 않은 걸 보고 크게 실망했다. 내가 아직도 결혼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면 얼마나 언짢아 할까. 그는 후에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다. 그는 결혼에 대해 엄청난 확신을 갖고 있었다. 결혼이 모든 것을 바로잡아 줄 것이라 믿고 있었다.